안녕하세요. DR피부과 방숙현 원장입니다. 첫 번째는 안전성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실시간 임피던스 체크라는 그 기능이라는 것이요, 아주 큰 장점으로 꼽히는데요. 피부의 저항값을 실시간으로 측정해서 에너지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거든요. 피부에 큰 에너지를 전달하는 고주파 시술을 받았을 때 자칫하면 화상을 입거나 붉어지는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데, 덴서티는 이를 방지할 수 있는 안전성을 갖춘 거죠. 두 번째는 시술 효과입니다. 덴서티는 6.78MHz의 강력한 고주파 출력으로 써마지와 같은 수준의 효과를 냅니다. 또한 앞서 말씀드린 실시간 임피던스 피드백 기능을 활용해서 효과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어서 더욱 효과 좋은 시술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답니다. 세 번째는 통증입니다. 많은 분께서 리프팅 시술을 망설이는 이유가 사실 통증인데요. 덴서티는 5단계의 쿨링 조절 시스템이 있어서 타 장비에 비해서 훨씬 통증이 덜한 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운타임도 없고 바로 일상생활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받으실 수 있는 시술인 거죠. 네 번째로 monopolar, bipolar 교차 조사가 가능합니다. 덴서티는 단극성 고주파인 monopolar, 양극성 고주파인 bipolar를 교차 조사하는데요. monopolar는 좁고 깊게 에너지를 전달해주고 bipolar는 넓고 얕게 에너지를 전달합니다. 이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하기 때문에 피부의 겉과 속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고 즉각적으로 피부가 탱탱해지고 올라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죠.